일 층으로 내려갔는데 일 층도 줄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고-, 교차로 서 있는 거야 지금. 사실 이거를 이제 사람들 얼마나 바글바글한지나 뭐 이런 거 영상을 찍어놨는데 이거는 제가 라이브 중에는 보여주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Wow. World exclusive product 런던. 와, 화염레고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 Thank you. Only one item per person. 와. 더블 잭 박스는 뭐야? Protection case. 요건 뭐지?
설마 매트 포함해서 다 주는가?
사진도 조금 찍었는데 티셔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드 커버 같은 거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보드 안 타는데 사가는 사람들 엄청 많더라. 그리고 리자몽이 하찮아 보이게 만드는 슈퍼 파이리. 그리고 이거는 진짜 초거대 메리프. 얘는 한화로 치면 이게 한 칠십만 원 정도 해요. 엄청 커요. 그리고 이거는 또 초거대 고라파덕. 근데 얘가 제대로 서있질 못하더라고. 내가 지금 사진을 이러고 찍었잖아. 이마를 이렇게 잡고 찍었는데 왜 그랬냐면은 부리가 그 몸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그냥 앞으로 픽픽 자빠져가지고 사진을 찍으려면 이렇게 잡고 찍어야 돼. 그리고 이제 이거는 한 개당 십오만 원 하는 몬스터볼. 볼 종류별로 다 있었어요. 저는 이거 샀어요.
여기 딱 마지막으로 유혹하는 그 자리에서 다 이기지 못하고 사갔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소리꾼이랑 상점에서 산 걸 정산을 해봤어요. 둘이 합쳐가지고 이제 첫날 산 거 약 백오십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그러고 이제 좀 그냥저냥 잘 보내다가 이 일차로 넘어가는데, 이 일차는 뭐냐면은 그 여러분들이 이제 트위치 방송으로 만나볼 수 있는 딱 그게 시작되는 날이 이제 이 일차인 거야. 개막식 있고 포켓몬스터 브이지 데이 원 열리고 이게 이제 이 일차 일정이었어요.
와우. 음... 어, 오. 왼쪽이구나. 어, 트위치 생방송.
오프닝 세레머니는 역시 뭐니뭐니 해도 직접 보는 게 제맛이잖아요. 그걸 감상하기 위해 줄을 섰는데 오프닝 세레머니 들어가는 줄이에요, 이게. 사람이 그냥 바글바글바글바글 해가지고 오프닝 세레머니 입장을 하는데 개고생을 했어. 여기서 이제 레오님하고 상자님하고 만났어요. 그래서 레오님, 상자님이랑 같이 이제 떠들면서 입장을 했어.
아, 진짜 멋있다. 어, 저 유나이트 신규 맵 공개네?
네, 뭐 레쿠자가 메인이라 하더라고요. 이야.
그래서 이제 안에 들어가니까 이제 한창 오프닝 세레머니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오프닝 세레머니 중심 있는 그 모니터로 가는 길에 이천이십이 년 버전으로 트로피가 바뀌어가지고 또 트로피 전시돼 있었고요. 저 promo card도 같이 줘요. 저거는 이제 본선 몇 강 이상 가면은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day one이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오프닝이 있잖아요. 오프닝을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국뽕 가득 채워지는 세준팍 파치리스 배틀이 쫙 나오면서 진짜 약간 그 다른 리그 보는 것 같은 느낌인 거야. 다른 리그 오프닝 만들어준 것처럼 진짜 멋있게 만들어줬어. 파치리스 그 석상 나오는 순간 이제 현장에서 막 진짜 비명소리 같은 함성 막 터져 나오고 그랬어요. 내가 그때 나도 환호성 지르다가 영상 찍는 거 깜빡해가지고 난 못 찍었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오프닝 끝나고 나서 바로 day one이 시작됐어요. Day one은 이제 종목이 티씨지랑 브이지 그리고 포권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했고, 우리나라에는 day one 브이지 참가자가 백종윤 선수가 있었죠. 백종윤 선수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서 내년에는 이제 공부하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 day one에 좀 사활 걸고 열심히 하셨는데 그 얘기는 이따 나중에 마저 하고, 현장 보면 약간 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이제 경기를 치르고 나는 이제 유나이트 리허설이 있는 날이었어. 유나이트는 여기 바로 맞은편에 이터니티 선수들 대기석 있고 바로 뒤가 블랙핸드, 이번 포켓몬 유나이트 월챔 첫 초대 챔피언이 된 블랙핸드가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중계석 오른쪽에도 이렇게 똑같이 생긴 게 한 두 개, 세 개 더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는 각국 해설 캐스터들이 앉아가지고 유나이트 중계했던 곳. 아, 그리고 이게 그거야. 나랑 이제 소리꾼이 차고 다닌 거. 어디든 다 통과할 수 있는 만능 키. 그냥 시큐리티가 어디에 서 있어도 우리가 이거 보여주면은 그냥 바로 칼패스야. 그 옆에 있는 이제 저거는 레오님 거예요. 대회 참가하는 선수들은 저렇게 주고요. 뭐 그거 외에도 스태프, 크루 막 여러 가지 갈려있어. 근데 all access 저거는 원래는 그거래요. 이시하라, 마스다 이런 포켓몬스터 관계자들한테 주는 그거래. 근데 우리는 중계진이 현장을 왔다 갔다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그냥 프리 패스를 똑같은 걸 줘버리더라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였냐면은 제가 이제 현장 리허설이 있다 그랬잖아요. 유나이트 뭐 내일부터 대회가 있으니까 당연히 오늘 리허설도 하고 방송이 어떻게 진행되고 막 이런 것들을 우리도 체크를 해놔야 된단 말이야.
근데 리허설을 못했어요. 현장에서 몇 시간 동안 대기만 진짜 주구장창 하다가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돼가지고 리허설 진행을 못하고 그냥 우리는 뭐 할 일 없으니까 돌아다니다가 이제 브이지에서 백종윤 선수 마지막 게임 하고 있더라고요. 이 게임 딱 이기면 진출이었어. 근데 운이 정말 정말 나빴어요. 두 번째 판도 이긴 게임이었는데 껍질몬 사츠 심리전 져가지고 두 번째 판 져버리고, 하필이면 상대가 껍질몬 사이드 체인지 쓰는 사람을 만나버린 거야. 진짜 너무 너무 아쉬웠을 것 같아. 거의 다 왔는데 사이드 체인지 빨리 삭제해야 돼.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리허설을 반드시 해야 됐어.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유나이트 해설 같은 거 하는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원래 삼 인 중계였어요. 근데 월드 이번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인 중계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처음으로 하는 거야, 이 인 중계가. 그럼 템포도 알아야 되고 다 해야 되니까 리허설이 반드시 필요했는데 그냥 바로 방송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장 대기만 죽어라 하고 잠도 못 자고 하니까 멘탈은 멘탈대로 갈리고, 그나마 좀 멘탈 회복했던 게 갑자기 이제 딱 지나가다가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목에서 에론쟁을 만났어요. 이제 에런쟁 같은 경우는 브이지 플레이어로도 되게 유명하고 해설도 막 하시다가 이번 월드에서는 약간 그걸 뭐라고 하지? 엠씨 같은 거 했어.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포켓몬 대회 쪽에서. 뭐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리허설을 진행을 못 해놓으니까 숙소 돌아와가지고 다들 저녁 먹고 나서 우리 진짜 너무 힘들다 해가지고 술을 깠어요. 고통 호소하다가 숙소 돌아왔는데 갑자기 이메일이 하나가 왔는데 내가 거기서 멘탈이 한 삼 차로 터졌어. 뭐였냐면은 내 짐을 찾을 방법이 없대. 내 캐리어가 어디 있는지 추적이 불가능해진 거야. 근데 내가 뭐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다시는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거. 세준팡 모자, 그 팔로미 모자랑 해설 때 입었던 옷들이랑 좀 그냥 그런 거 있잖아. 절대 못 바꾸는 거. 그게 지금 캐리어 안에서 다 없어지는 상태가 된 거야. 그것 때문에 멘탈이 완전 나갔어요, 진짜로. 다른 품목은 몰라도 걔네들은 <laughs> 없어지면 절대 안 되는데. 그래서 멘탈 진짜 완전 갈려가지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새벽 두 시쯤에 겨우 잠들었는데 한 오 분 만에 갑자기 화재 경보가 울리는 거예요. 새벽 두 시에. 잠이 다 깼어. 근데 호텔 직원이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화재 경보가 울렸다. 거기서 내가 진짜 화가 대폭발을 해가지고 진짜 아침까지 잠도 못 자고 진짜 계열받아 있었거든. 그러니까 저는 도착하고 나서 캐리어 없어져, 예약 내역도 없어져, 잠도 못 자. 그러니까 뭔가 런던에 있는 내내 그냥 나한테 악재란 악재 그냥 터질 수 있는 건 다 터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미 멘탈이 나가 있었어. 그런 상태로 여러분들이 방송 본 데이 원 포켓몬 유나이트 경기를 첫날 해설을 해야 됐어요. 그것도 오프닝. 솔직히 말해서 진짜 컨디션이 완전 최악이었어요. 근데 그런다고 내가 방송에서 그거를 막 티내고 그럴 수는 없잖아. 뭐 이거는 아, 내가 솔직히 지금 얘기할 이 얘기를 꺼낼 때마다 내 캐리어 없어진 거는 좀 멘탈이 갈리기는 하는데, 그런다고 여러분들 멘탈을 갈자고 한 얘기는 아니니까요. 같이 갈자고. 넘어가서 그나마 이제 좀 그런 것들 좀 얘기해 주려고. 내가 이제 선수로 간 게 아니라 해설로 갔잖아요. 해설로 가면 사전에 준비를 하기 위해서 선수들보다 조금 빠른 입장 같은 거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수들도 볼 수 없는 그 대회장의 전경 같은 걸 볼 수 있어. 예를 들면 불 꺼져가지고 다 준비 중인 대회장의 모습, 이런 거 선수들도 못 보거든요. 준비 중인 그 대회장의 모습 진짜 아무도 없고, 여기도 보면은 지금 준비 중이라서 아무도 없어. 기술 점검하고 있고.
그리고 원래 이제 트로피 찍는다고 사람들 막 몰려있어가지고 트로피 찍기 힘든데 아침에 가가지고 나 혼자 찍으면 트로피 이렇게 찍을 수 있어. 어, 개꿀이었어요 진짜로. <laughs>